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월요일 아침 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아, 우리의 발걸음이 예, 하나님의 희망을 듬뿍 담아낼 수 있는 그런 희망의 발걸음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로마서 십 장 우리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으로 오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아, 미국 교인들을 대상으로 아, 신앙생활의 어떤 상태를 조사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아, 그 보고서에 따르면 자신이 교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서 아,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거의 교회에 출석하지 않고 삼십오 퍼센트의 신자들은 성경을 읽지 않고 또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헌금을 하지 않으며 칠십오 퍼센트의 신자들은 교회에서 아무런 봉사도 하지 않고 또 팔십오 퍼센트의 신자들은 한 명도 전도해 본 경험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런 사람들도 자기가 죽으면 천국에 갈 것이라고 그렇게 굳게 믿고 있다는 겁니다. 아, 우리는 매일 아침마다 로마서 말씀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가 이 로마서가 믿음을 강조하다 보니까 그에 따른 행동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서는 믿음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행위를 동시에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십칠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 믿음은 들음에서 또 들음은 말씀으로.
아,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듣는다라고 하는 말은 그냥 단순히 귀로만 듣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부모님 말씀 잘 들어 라고 했을 때 예, 그것은 아, 듣고 부모님의 말을 잘 듣고 그 말대로 잘 따라 행하는 것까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아, 그냥 듣는 건 잘 듣는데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사람을 두고 우리가 마이동풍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아, 여기서 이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귀로 듣고, 아, 그것이 마음에 심겨지도록 마음으로 듣고 또 몸으로 행하도록 몸이 듣는 것을 말합니다. 아, 말씀을 들었으면 실천에 옮겨야 합니다. 그것이 순종입니다. 순종은 믿음이 전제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듣지 않고 행하는 경우가 참 많다는 겁니다. 예, 무식하면 예, 겁날 게 없습니다. 예, 무식하면 용감합니다. 아, 물불 가리지 않았던 이 사울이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듣고 난 후에 예, 바울로 변했던 예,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변화된 바울은 세계 곳곳을 누비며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아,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바울이 이렇게 죽은 후에 천칠백팔십 년대 이르기까지 선교에 관한 한, 아, 이 지구에 있는 모든 교회가 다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 기독교가 초기에 그 극심한 박해를 이겨내고 마침내 삼백십삼 년에 로마의 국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에, 한국이나 미국은, 아, 국교가 없습니다. 그냥 내가 자신의 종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국가가 법으로 종교를 정하는 나라들이, 아, 지금도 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태국은 불교가 국가, 아, 국교이고, 어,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슬람, 또 그리스는 정교회가 국교입니다. 아, 감리교를 탄생시킨 영국의 경우에는, 어, 성공회가, 아, 국교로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아, 그런데 국민이 성공회를 믿어야 될 의무는 없지만, 아, 국민들은 다른 종교들에 앞서서, 어, 국교로서 성공회를 위한 사업에 공적인 자금이나 인력이 투입될 수 있다는 것을, 아, 인정해야만 합니다. 아무튼, 아, 전 유럽에 걸쳐서 광활한, 아, 영토를 가지고 있던 로마가 법적으로 기독교 국가가 되었습니다. 아, 나중에 로마가 멸망한 뒤에 유럽은 여러 작은 나라들로 쪼개집니다. 그리고 그 모든 나라들이 다 기독교를 국가의 종교로 받아들였습니다. 아, 즉 유럽의 어느 나라에서 태어나면 자동적으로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중세시대까지 계속 지속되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는 이 선교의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아, 또한 이 선교라고 하는 개념도 거의 없었습니다. 선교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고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는 일은 십칠 세기 말이 되어서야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바울이 이 로마서를 썼을 일 세기 후반부터 천칠백 년대까지 선교에 있어서는 캄캄한 암흑기를 보낸 것입니다. 천칠백팔십칠 년 영국의 한 젊은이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의 그 감격 때문에 성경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성경의 메시지가 선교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이 지구상의 사람들에게 저를 보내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구체적으로 세계 지도를 만들어서 복음을 한 번도 접하지 못한 지역을 찾아서 표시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어느 지역으로 보내실까 생각하며 외국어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가난한 구두 수선공으로 일하던 이 젊은이는 너무나 마음이 뜨거워서 한 번은 신학대학 교수들의 어떤 그 모임 장소에 찾아가서 교수님, 제가 성경을 읽다가 우리가 선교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그 자리에 참석하고 있던 어느 신학자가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자네 없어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다네. 그런 광신자 같은 소리는 더 이상 하지 말게 하며 핀잔을 주었습니다. 아, 그러자 이 젊은이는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교수님이나 제가 없어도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분명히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믿기에는 하나님은 저를 통해서 또한 교수님을 통해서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소수의 사람들의 도움을 얻어서 인도로 가는 배를 타게 됩니다. 그 젊은이가 바로 이 현대 선교의 문을 열었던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캐리입니다. 어, 바울은 오늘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이것을 풀어서 어, 이야기해 보면 이렇습니다. 만약 어느 누구도 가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러면 누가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전하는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듣지를 못했는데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믿지를 못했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좋은 소식, 기쁨의 소식, 생명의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발걸음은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오늘 함께 같이 우리가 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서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어, 저의 발걸음이 아름다운 주님을 향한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는 이 복음의 지식을 먼저 머리로 받았습니다. 그것을 마음으로 믿게 되었고 이제 입술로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발로 전할 시간입니다. 우리가 안 하면 누가 그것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의 발걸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고 또 이 하루 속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머리로 듣고 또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했는데 이제는 우리의 발, 발이, 우리의 발걸음이 우리 어느 누군가에게 이 귀한 복음의 소식을 증거할 수 있는 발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그냥 믿, 믿음으로 다 된다라고 하는 거로 끝나지 않고 거기에 따른 우리의 거룩한 행동까지 이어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